예, 이렇게 딱 포인트를 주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그 수많은 문제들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끔찍한 것이 얼굴 없는 살인자들이 끊임없이 만드는, 양산하는 시대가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익명성이 보장되는 이 인터넷상에 얼굴을 가려우고 숨어서 온갖 사람을 죽이는 그런 말로 수없이 난도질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사회 곳곳에서 나타나지 않습니까? 벌써 한 10년 전 된 것 같은데 최진실 씨 자살할 때 그때 여론이 이런 익명성을 좀 고치자 이렇게 말하고 좀 자제하자 이런 말을 했지만 그동안 더 나아졌나요? 결코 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의 심리가 참 이상합니다. 앞에서 말을 못하는데 뒤에 가서 이 말하는 쾌감을 다 가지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저만 그렇습니까? 또 상상해서 말을 만드는 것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뭐 대충 감을 잡고 말하고 아니면 말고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말한 것이지 실제로 행동한 건 아니지 않느냐, 뭐 이런 식의 태도들, 오리발 내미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상처를 받은 사람들은 너무너무 많은데 상처를 준 사람은 없다고 하니 참 기가 막힌 노릇 아닌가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이것이 인간의 깊은 죄성으로부터 기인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인간은 이 죄인의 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죄를 자기가 인정하기 싫으니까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는 것, 마치 아담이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아내에게 자신이 한 죄를 전가하는 태도와 똑같은 것 아닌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 사실 이 상처 입은 하나님이 그 심정을 토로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여러분, 하나님도 상처받으신 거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자신의 형상대로 지으시지 않았어요? 우리 인간이 상처를 받는 가장 흔한 도구가 말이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심결에 내뱉는 그런 말들, 어떤 의도를 가지든 의도를 가지지 않았든 그 내뱉는 말들조차도 하나님은 그것이 상처가 된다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17절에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하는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우리가 4일째 보고 있지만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결같습니다. 오리발 내미는, 발뺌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힌 적이 있습니까? 도대체 증거를 대십시오. 뭐 이런 말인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들이 어떻게 행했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고, 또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기가 막힌 말입니다. 하나님이, 아니 세상이 이렇게 악한데 이 악한 세상, 악인들이 잘 되는 세상을 그냥 내버려 두고 계시니 이 악인들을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닌가? 뭐 이런 말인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피해받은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그런 말일 수도 있지만, 나쁘게 보면요, 하나님을 악인의 두목으로 보는 그런 것과 같은 말 아닌가요? 죄인이 문제지 하나님이 죄를 조장하셨나요? 그렇지 않은데 그들은 마치 하나님을 악인의 두목처럼 그렇게 폄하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고 말하는데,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정의의 하나님은 죽었다. 정의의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이런 하소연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편에서 보면 얼마나 모욕적인 그런 언사입니까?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의 말에 상처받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상처받은 그 하나님은, 말로 상처입은 하나님은 어떻게 반격을 하셨을까요? 오늘 말라기 3장 1절로 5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반격에 대한 말씀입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오랜만에 말씀 앞에 숨이 멎고 가슴이 터지는 것 같은 그런 감동을 느꼈습니다. 제가 받은 이 은혜를 어떻게 잘 설명할 수 있을지 짧은 말로 다 설명하기 어렵겠지만 성령께서 말씀 안에서 동일한 은혜를 저 여러분에게 들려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상처 입으신 하나님이 오히려 어떻게 우리의 상처를 다루시는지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상처 입은 왕의 반격은 놀랍게도 그들을 진멸할 계획을 세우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죄인들에게 첫 번째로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그토록 모욕을 받으심에도 그 심판의 계획을 미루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런 그 백성들의 그 완악한 마음을 다 아시면서도 왜 당장 그들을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입니까? 사실 5절 말씀에 보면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 심판 받아야 될 대상들을 쭉 언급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들을 가만히 보면서 제가 깨닫게 된 것은 이 심판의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기 백성들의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왕께 온갖 모욕적인 말들을 쏟아냈지만 실상은 그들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 자신의 죄악의 목록을 하나님이 하나하나 나열한 것입니다. 점치는 자와 하나님의 그토록 싫어하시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요행을 바라는 자들, 그리고 간음하는 자들, 거짓 맹세하는 자들, 품꾼의 싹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는 자들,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는 자들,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는 자들, 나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 이런 자들에 대하여 주님께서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상처받은 사람이 상처를 준다는 거 아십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누군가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다면 사실 그 사람 안에 이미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그 상처의 쓴물이 나에게까지 흘러온다, 이런 뜻 아닌가요? 1절로 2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처방전과 같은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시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하나님의 처방의 메시지는 그들을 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언약의 사자, 곧 메시아, 너희가 그토록 사모하는, 기다리는 언약의 사자를 너에게 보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언약의 사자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2절로 3절 말씀을 보면 금과 은을 연단하는 불과 같고 더러운 것을 표백하는 잿물과 같은 그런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은과 금을 얻기 위해서는 그 원석에서 불순물들을 제거하기 위해 용광로에 넣고 그걸 끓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불순물들 위로 이렇게 떠오르는데 그것을 이렇게 퍼내고 마지막 남은 그 금을 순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더러운 옷을 희게 하는 그런 잿물과 같이 우리의 더러워진 심령을 깨끗하게 하는 일을 그가 언약의 사자가 오셔서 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들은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된 것입니다. 앞에 1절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라는 그 사자는 이 세례 요한을 가리킨 것이고, 그리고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그 주는 곧 너희가 사모하는 언약의 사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로 3절에 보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이 외치지 않습니까? 이것은 오늘 본문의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뿐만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과도 동일하게 이 세례 요한이 하는 일은 바로 주의 길을 준비하는 일, 곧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는 그런 일을 행한 것입니다. 바로 그 뒤에 오신 예수님은 마태복음 4장 17절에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동일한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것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언약의 사자가 은과 금을 연단하는 것과 같이, 불과 같이, 또 표백하는 잿물과 같이 하는 일이 바로 예수님이 하시는 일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천국에 합당한 자가 누구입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한 자입니다. 천국은 스스로 깨끗하게 한 자가 가는 곳이 아니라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된 자들이 가는 곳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1장 8절로 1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자, 회개할 것이 없다고 우기는 자, 천국에서 만나지 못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사실 회개할 죄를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우리의 의로움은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덧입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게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할 일을 하고도 마땅히 우리가 자랑하지 못할 것은 그것이 나의 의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우리를 덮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 아닌가요? 사실 오늘 언약의 사자 메시아의 오심은, 메시아로 오신 이 예수님은 그 당시의 사람들은 기대하지 않았던 다른 메시아의 모습 아닌가요? 사람들이 기대하는 구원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강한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자기 백성들을 원수로부터 싸워서 이겨 구원하는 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어떤 메시아로 오셨나요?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잘 읽어야 될 것이 이 메시아에 대한 구원에 대한 메시지가 성경 곳곳에 나와 있는데 사실은 그들이 상상한 것과 다른 것입니다. 실제로 오늘 말라기에서 나와 있는 이 말씀도 강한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원수와 싸워 이기고 그들을 구원하는 그런 왕으로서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죄를 사해 주시기 오시는 그런 왕으로 묘사되고 있지 않나요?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이름의 뜻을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라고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상처 입으신 왕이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상처를 입지 않았나요? 근데 그 상처 입은 것을 어떻게 행하셨는지 오늘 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 지신 예수님은 상처받은 왕이 자기를 상처 준 백성들을 대신해서 그 상처를 되갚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의 상처를 싸매고 치유하는 왕이 되기 위해 아기 예수로 친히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회개치 않고 자기 안의 상처를 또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기만 하면 여러분 이미 지옥 시민으로 사는 게 아닌가요? 회개할 기회를 주실 때 회개함으로 저와 여러분이 천국 시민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상처 입으신 왕의 반격은 역설적이게도 화해의 제물을 나누시는 왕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치유는 꾹꾹 참기만 하는 게 아니라 또는 상대방에 대해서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찾아가고 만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함께 식사의 자리를 갖고 누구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친구가 되어주는 것, 이게 진정한 치유를 자가 아닐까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진 이 3절로 4절의 그 왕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레위 언약을 파기했을 때 받지 않으시겠다는 봉헌물을 오늘 본문에 보면 다시 받으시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언약의 사자가 오고 난 이후에 그 언약의 사자를 통해서 금과 은과 같이 연단되어진 자들, 그리고 잿물과 그 표백하는 잿물과 같이 깨끗해진 자들에 의해서 드려지는 봉헌물을 주님 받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4절 말씀을 한번 다시 같이 읽어볼까요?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아멘. 앞에서 여호와의 식탁을 더럽게 했던 그 형식적인 제물들, 속이는 병든 제물들, 그것들은 주님 받으시지 않겠다고 했지만 이제 언약의 사자를 통해서 회복되어진 자들이 드리는 그 공의로운 제물을 주께서 기쁨으로 받으시겠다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주시지 않는 것을 찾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가지고 가야 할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맡겨주신 것들을 은혜로 누리는 것들을 나 혼자 누리지 않고 함께 누리기 위해 가져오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봉헌물이 필요할까요? 영이신 그분이 짐승의 제사를 먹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먹는 그런 과일들을 좋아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기꺼이 힘을 다해 드리는 봉헌물에 그 드리는 자의 마음을 받으시고 내용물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 성전을 수종드는 자들과 성전에 무너진 곳을 보수하는 것과 백성 중 하나님이 친히 돌보셔야 할 자들을 위해 함께 나누게 하신 것이 그것이 봉헌물의 의미가 아닌가요? 우리가 드려지는 헌금들이 그렇게 사용되어져야 한다고 말씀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백성들의 손에서 그 진심의 예물, 공의로운 예물을 받으실 때 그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저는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심정이 여호와의 식탁, 그것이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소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식탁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 회복되어질 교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전하게 드려질 예배, 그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호와의 식탁에 무엇을 올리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공의로운 제물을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신약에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로 2절에 산 제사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산 제물, 산 제사를 다른 말로 영적 예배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 영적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합니까? 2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대를 본받지 않는 것. 앞에서 제가 잠깐 말한 것처럼 이 세대는 어떻나요? 내 안의 상처, 내 안의 죄악을 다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전가해서 또 다른 상처를 만들고 또 다른 죄가 죄를 낳도록 만드는 그런 일들 아닌가요? 이것이 이 세상의 악순환의 고리가 되어서 세상을 점점 더 험하게 만드는 것이, 그것이 사단의 일이고 그 사단에 놀아나는 우리들의 그런 죄악들 아닙니까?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아 내 안에 쓴뿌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쓴뿌리, 내 안에 죄악을 나 자신을 부인함으로 죽이는 것이 우리가 드릴 산제사요 영적 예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의 엔진을 좀 바꾸어 달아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로마서 12장 2절에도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을 예레미야서 31장 33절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새 언약, 구약시대에 앞으로 도래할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과 새롭게 맺어질 새 언약에 대한 말씀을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고 있는 게 아닙니까? 근데 이 새롭게 맺어질 언약이 무엇이냐면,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영원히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 노력으로 되어진 게 아닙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임재하실 때 내 노력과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법이 나를 지배하는 사람이 되어질 때 이 일이 가능하게 된 것 아닌가요? 그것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끊임없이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 삶 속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는 그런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마련하신 이 화해의 제물을 함께 나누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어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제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에 우리도 거룩한 제사를, 거룩한 예배자로 그렇게 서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오늘 성경에 보면 깨끗한 제물, 공의로운 제물을 가지고 나에게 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내용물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그 마음을 받으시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음만 있다고 여러분 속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의 산상설교 가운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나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한 것을 드릴 때 그것으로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신다는 그 말씀을 오늘 이야기가 하고 있지 않나요?
자신을 온전히 십자가에 내어주신 주님처럼 우리도 주님께 우리의 가장 좋은 것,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그런 예배가 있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기쁨이요 축제입니다. 깨끗한 제물로 여호와의 식탁을 풍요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깨끗한 여호와의 식탁에 참여하는 예배자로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 우리를 스스로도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 대하여 얼마나 서운하셨을까, 얼마나 깊은 상처를 받으셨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야곱과의 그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멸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 백성들의 죄악을 스스로 자기가 십자가에 짊어지고 구원하시는, 그리고 그들과 함께 다시금 새로운 관계를 맺으시는 그 모습을 오늘 이야기를 통해 하고 있는 게 아닌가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금과 은을 연단하는 불과 같이, 그리고 표백하는 잿물과 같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우리를 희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연단은 포기가 아니라 수고입니다. 연단은 기다림이고 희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신다고 할 때 그것은 우리를 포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오히려 자신을 희생하심으로 오히려 그 수고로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의 거룩한 자로 만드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금과 은을 연단함 같이 더러운 옷을 잿물로 깨끗이 씻어냄 같이 우리를 새롭게 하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주께서 예비하신 여호와의 식탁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의 찬양 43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